존경하는 광진구민 여러분, 이천십오 년 을미년 청양띠의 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우리 광진구민 모두가 상대방을 배려하고 화합하며 활기차고 생명력이 강한 청양처럼 힘차게 정진하는 희망찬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되돌아보면 지난 한 해는 경기 침체와 세월호 참사, 육사 지방선거 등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구정도 자체 재원은 부족한 데 비해 기초연금과 무상보육 등의 복지 재정 부담이 증가하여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였습니다. 올해도 어려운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지만 우리 구는 긴축과 균형으로 재정 건전성을 회복하고 수요자 중심의 행정 효율성을 향상시켜 구민이 만족하는 고품질의 행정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행정운영경비는 최대한 절감하고 불요불급한 사업은 축소하여 구민 생활과 밀접한 사업에 우선 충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진구민 여러분, 이천십오 년 민선 육 기를 맞은 올해는 광진구 구정 목표인 품격 있는 도시, 살기 좋은 광진을 실현하기 위해 구체적이고 가시적인 성과와 함께 한 차원 높은 힘찬 도약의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올해 우리 구는 현장 행정을 더욱 강화하여 소통의 장을 넓혀가고 구민과 함께 공감하며 구정을 공유함으로써 구민이 주인인 구정을 이끌어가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과 수요자 중심의 복지체계 운영, 문화, 예술, 관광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품격 있는 계획도시 건설 등 구민과 직결되는 사업을 우선적으로 시행하겠습니다. 또한 그동안의 주요 성과를 바탕으로 구민의 관심과 요구사항을 반영한 실현계획을 수립하고 행정력을 집중하는 등 광진 발전을 위한 주, 주요 시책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가시적 성과를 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광진구민 여러분, 희망의 을미년 새해를 맞이하여 여러분 모두 소원 성취하시고 가정과 일터에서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